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부상이나 허리 통증은 시간과 요일을 가리지 않고 발생합니다. 특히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대부분의 병의원이 문을 닫아 응급 상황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365일 주말과 공휴일에도 응급진료가 가능합니다. 365일 24시간 응급진료 체계. 마이크로병원은 응급 환자 중심의 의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어 평일뿐 아니라 주말 공휴일에도 외상 환자와 급성 허리 통증 환자 진료가 가능합니다. 갑작스러운 낙상으로 인한 골절, 운동 중 발생한 인대 손상, 일상생활 중 발생한 열상이나 허리디스크 증상 악화까지 신속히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손가락, 발목, 무릎 등 관절 및 수부 족부 부상은 치료 시기를 놓치면 후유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어 즉각적인 수술 및 봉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가 직접 진료. 마이크로병원은 정형외과 전문의가 직접 진료하여 환자 상태에 맞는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제공합니다. 흔히 발생하는 허리 통증, 목 디스크, 무릎 관절 질환뿐 아니라 스포츠 손상, 외상 치료까지 풍부한 경험을 갖춘 전문 의료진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빠른 진단과 처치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마이크로병원은 CT, MRI 등 첨단 장비를 활용하여 신속하고 정확하게 원인을 파악합니다. 수술부터 재활까지 한 번에 가능한 통합진료. 부상 치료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수술이나 응급처치만이 아닙니다. 이후에 재활 과정이 제대로 뒷받침되어야 일상으로의 복귀가 가능합니다. 마이크로병원은 같은 건물 내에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인 마이크로 재활병원이 있어 급성기 치료 후 재활치료까지 연계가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허리디스크 환자가 급성 통증으로 응급진료를 받으면 수술 혹은 비수술적 치료 이후 재활센터에서 물리치료, 운동치료, 작업치료 등을 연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원스톱 진료 시스템은 환자의 치료 효율을 높이고 회복 속도를 앞당깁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청주 지역 내에서 관절 및 수지접합 전문병원으로 지정된 병원이며 산재의료기관으로도 인정받아 직장 내 산업재해 환자, 교통사고 환자 등 다양한 환자들이 신속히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감염관리 체계가 철저해 일반 환자는 물론 기저질환자나 고위험군 환자도 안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상이나 허리 통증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특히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치료받을 병원을 찾기 어려워 불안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365일 응급진료 체계와 전문적인 정형외과 의료진, 재활까지 이어지는 통합진료 시스템으로 환자분들이 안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청주에서 갑작스러운 부상이나 허리 통증으로 응급진료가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마이크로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로병원은 보건복지부 지정관절 및 수지접합 전문병원입니다. 전문병원 지정은 해당 진료 과목의 진료 실적 전문 의료진 첨단 장비 환자, 안전관리 체계 등 까다로운 국가 기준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는 공식 인증입니다. 이로 인해 마이크로병원은 관절 및 수부 등 외상 치료 분야에서 높은 전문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의료기관 평가 인증원 인증을 획득하여 환자 안전진료 프로세스 감염 예방 등 전반적인 의료질을 인정받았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환자에게 최상의 의료를 제공하기 위하여 몇 가지 특별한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그 대표적인 시스템은 365일 24시간 전문의 응급수술 및 진료와 분야별 전문의 협진 시스템으로 적시에 환자 맞춤형 의료를 제공하며 환자 중심의 원스톱 진료 시스템과 응급 상황에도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응급진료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자에게 안전하고 신속 정확한 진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지정회복 기재활의료기관인 마이크로 재활병원과 진료 연계를 통하여 수술 환자에게 효과적인 전문 재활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병원급 최신 의료시설을 갖춘 5개의 무균 수술실을 확장 오픈하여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의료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국가대표선수촌 공식협력병원 지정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지정 산재의료기관 평가, 최우수기관 선정 등 전문성을 인정받은 병원으로 관절, 수지접합, 재활, 척추, 건강검진, 내과 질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과 최신 의료기술 및 의료정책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관심을 기울이며 진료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